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오늘은 DCDC 컨버터 설계 절차에 대해서 좀 제가 이제 알고 있는 내용을 좀 간단히 이제 블로그에 정리한 내용을 간단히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DCC 컨버터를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이제 보통 어떤 topology 위주로 이제 뭐 어떤 설명을 한다든지, topology가 이제 상당히 중요하긴 한데, 근데 이제 좀 어찌 보면 이제 그게 이제 좀 다라는 건 아니죠. 이제 topology를 이제 아는 게 중요하지만은 그 topology 외에도 이제 알아야 될 게 좀 상당히 많다. 이제 뭐 그런 이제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97년도에 이제 일본 이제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한 3년 동안 이제 이제 일본인 설계자가 있어가지고 그 일본인 설계자한테 그때 이제 DC 컨버터를 좀 배웠던 그런 이제 기억이 있습니다. 그 뒤로 이제 DC 컨버터 외에도 이제 뭐 어떤 인버터라든지 모터 제어, 뭐 이제 전력 변환 장치 이렇게 이제 쭉 왔는데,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 전력 전자를 할 때 이 어떤 이제 PWM 제어를 기본으로 하고, 그다음 우리가 이제 V는 L, 이제 L의 DT분의 DI 이런 개념으로 이제 어떤 PWM 제어를 통해서 선형적인 어떤 전력 전달을 하는 개념에서는 어찌 보면은 어떤 전력 변환 장치에 있어 가지고 DC 컨버터가 가장 기본적인 어떤 기초적인 지식이나 뭐 그런 걸 제공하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지만 저도 처음 배울 때는 이제 뭐 일본인 설계자한테 배울 때 이제 topology 위주로 배웠죠. 이제 topology 위주로 이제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IC나 뭐 이런 어떤 부차적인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사양서에 던져주면 이제 그거 이제 막 해석해 가면서 아니면 선배들한테 물어가면서 이제 뭐 좀 그렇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뭐 제가 나눈 게 어떤 이제 좀 한 5가지 카테고리로 이제 나눠봤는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topology를 이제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PWM IC로 이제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코일, 이 코일을 또 설계를 할 수 있어야죠. 이제 코일을 설계할 때는 인덕턴스도 이제 중요하지만은 이제 그 인덕턴스 대비해 가지고 실제로 이제 전류를 얼마나 많이 흘릴 수 있냐, 어떤 AL value라든지 직류 중첩 특성, 이제 그런 것도 우리가 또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검증 항목은 뭐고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중요한데 이제 PCB artwork나 EMI 대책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switching noise가 발생했을 때 이제 특히 그 DC 컨버터 같은 경우는 뭐 snubber를 쓰고 뭐 이렇게 해서 줄일 수 있지만은 사실은 이제 그 PCB 패턴에 의해서 overshoot나 이제 undershoot가 커지는 뭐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이제 중요하다. 뭐 이렇게 이제 좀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일단은 이제 그 topology를 이제 이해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topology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어찌 보면은 거기서 이제 인덕턴스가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인덕턴스가 결정이 되면은 이제 그 출력 캡과의 어떤 그 여기 trade off 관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코일을 용량을 좀 작게 하면은 그 출력 리플이 이제 커진다든지, 그러면 이제 출력 리플이 커지면은 전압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그 캡 용량을 이제 키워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캡 용량을 좀 이제 키우기 싫다 그러면은 코일의 인덕턴스를 이제 크게 해가지고 코일에서 이제 발생되는 어떤 그 리플 전류를 작게 만들어야 이제 출력 코일의 용량을 좀 작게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이제 어떤 것들이 이제 좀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옛날에 그 뭐 배웠던 그 이제 DC 컨버터 계산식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엑셀로 된 계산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이제 요 배웠던 요게 이제 좀 일본어로 되어 있긴 한데 그 어떤 이제 수식으로 보면은 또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도 이제 필요하신 분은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엑셀 식으로도 할 수 있지만은 또 요즘은 그 이제 TI사나 이제 이런 데서 보면은 그 시뮬레이션 이제 그 요걸 또 제공을 잘 하니까 이제 여기 가서 이제 설계를 해도 뭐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PWM IC 이제 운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은 그 옛날에 이제 제가 뭐 한참 할 때는 한 이제 그때 LCD 모니터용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DC 컨버터를 뭐 한 3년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뒤에 그 이제 모듈로 이제 하는 게 이제 사라지면서 그래 알고 보니까 그 PWM IC를 만드는 업체들이 뭐 삼성이나 LG에 와가지고 이제 요 영업을 하면서 이제 자기들 IC를 써주면은 자기들이 다 설계를 해가지고 이제 PCB에 discrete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해 주겠다. 그래서 이제 뭐 저희 회사 같은 회사에서 이제 만드는 이제 모듈을 샀으면 이제 비싸니까 단가를 더 다운시킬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영업을 하니까 이제 그 set maker 업체에서는 이제 뭐 단가도 내려가고 이제 PWM IC를 샀으면은 단가도 내리고 이제 뭐 좋으니까 이제 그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저희 같은 이제 그 모듈을 만드는 업체들은 이제 그 시장이 없어지고 그 이제 PWM IC를 만드는 업체들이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세트 업체 그 영업을 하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게 PWM IC를 이제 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좀 그 중요하겠다, 이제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저희가 이제 많이 썼던 거는 이제 요 TL1451이라는 이제 IC인데, 어찌 보면 이제 이 뭐 지금 이제 쓰는 그 PWM IC도 아마 이 컨셉에서는 뭐 그렇게 크게 이제 좀 달라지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IC를 이제 하다 보면은 그 우리 이제 특히 보면은 그 요 이제 PID 제어용 해가지고 요 보면은 우리 이제 compensation pin에 보면은 이제 이런 그 RC를 연결하는 이제 요런 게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 옛날에 저희가 이제 그 이제 DC 컨버터를 배울 때는 그냥 이게 그냥 어떤 그냥 뭐 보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turn on 할 때 어떤 이제 가도 특성을 이제 좀 제어하는 정도로 알았지, 이게 사실은 그때도 배울 때도 뭐 고3들이나 이제 이런 뭐 어떤 분들도 뭐 일본의 설계자 마찬가지고 이게 이제 어떤 PID의 제어 개념이라는 거는 그때는 뭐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그 PID 제어의 어떤 개념이었구나라는 걸 이제 좀 나중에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IC를 쓰면은 IC에 보면은 이제 이런 회로가 있죠. 이제 이 어떤 뭐 보상 회로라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결국에는 어떤 그 PID 제어, 우리가 제어공에서 얘기하는 PID 제어 개념이라는 걸 우리가 좀 알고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PID 제어와 관련해서는 이제 그 요 블로그에 제 나름대로 또 이제 좀 정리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래 필요하시면 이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DC 컨버터 하면 이제 그 어떤 뭐 이제 PWIC를 선정해 가지고 이제 이런 뭐 compensation 핀에다가 이런 이제 뭐 RC를 이제 이렇게 하는데, 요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어떤 PID 제어 개념이다. 뭐 요 정도는 알고 접근을 하면은 조금 좋지 않을까, 뭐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DC 컨버터 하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그 DC 컨버터를 계산을 해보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코일을 중심으로 이제 그 topology에 대한 계산이 이루어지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코일에 흐르는 전류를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 그 뭐 상태 평균화 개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이제 근사화 시켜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on 할 때 어떤 상태, off 할 때 어떤 상태, 걔를 이제 어찌 보면 이제 평균화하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계산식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그 코일에 대한 어떤 이해를 우리가 또 잘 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일을 설계하려고 그러면 이제 물론 뭐 AL value, 직류 중성 특성 이게 어찌 보면 좀 같은 개념인데 이 개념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전원회로 설계 마스터라는 이 책에 보면 또 그런 데 대한 내용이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오래된 책인데도 불구하고 뭐 이제 좀 제가 볼 때는 어떤 DC 컨버터나 전원 회로를 이제 설계를 하겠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좀 이제 기초적인 어떤 그런 개념을 쌓기 위해서 이 책을 좀 많이 추천하는 편입니다. 지금도 이제 그 paperbook으로 이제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혹시 뭐 필요하신 분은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래서 그 코일에 대한 어떤 이제 설계 시 필요한 내용은 또 이제 제가 요 따로 따로 이렇게 이제 코일 설계 시 중요한 중력 특성 및 AL value 관한 내용을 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PPT에다가 뭐 계산예를 이렇게 좀 정리해 놨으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좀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일을 설계할 때 AL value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뭐 권선을 이제 얼마나 감을 수 있는지 뭐 이제 그런 내용도 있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코어를 선정하면 항상 이제 AL value가 이제 있다는 걸 우리가 좀 일단은 좀 이제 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AL value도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갭이 있을 때하고 그 다음에 갭이 없을 때하고 갭이 있을 때하고 또 이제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갭이 없으면은 이제 포화가 빨리 일어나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포화를 좀 늦추려 그러면은 이제 갭을 이제 넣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AL value 값이 떨어지는 게, AL value는 쉽게 얘기해서 어떤 거냐면 이제 내가 그 코어에다가 권선을 이제 한 바퀴 감았을 때 이제 나올 수 있는 인덕턴스 양이 얼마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바퀴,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뭐 이게 이제 요 또 이제 식으로도 이제 AL value는 그 식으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보면은 AL value가 이제 n 제곱분의 L이라고 나왔죠. 그러면 이제 내가 목표라는 L을 이제 정하면은 AL value 곱하기 n 제곱하면 이제 그 내가 목표라는 n 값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몇 턴을 감아야 되냐면은 또 그 요 식 가지고 이제 내가 목표로 하는 어떤 L 값을 정하면은 이제 그 코어의 AL value가 나와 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몇 턴을 감으면 된다는 게 요 이제 식으로 이렇게 이제 나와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그 이제 AL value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요 코어에 보면은 어떤 AL value와 그 다음에 어떤 이제 내가 제대로 흘릴 수 있는 전류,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감을 수 있는 어떤 그 최대 이제 뭐 어떤 턴수, 그러니까 이 코어에 보면은 이제 0.2파일 때 이제 최대 100턴까지 감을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게 나오죠. 그러면은 내가 이제 전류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뭐 한 0.4파이를 쓴다. 그러면은 이제 뭐 공간 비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이제 그 두 배로 안 하고 뭐 이제 좀 이제 어떤 그 마진율을 고려해 가지고 뭐 한 1.5배 정도 하면은 뭐 몇 턴을 더 감을 수 있겠다. 이제 이런 이제 예측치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코어의 어떤 AL value 말고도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직류 중첩 특성에 해당하는 어떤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요 코어를 쓰게 되면은 요 면적 안에 이제 감을 수 있는 어떤 최대 용량이 나오겠죠. 그러면 요 면적 안에 감을 수 있는 게 요 이제 뭐 잘 안 보입니다만 이제 이 사양에 들어가면은 이제 0.2파일 때 이제 100턴까지 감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또 계산해 보면은 뭐 0.3파이를 쓰면은 몇 턴까지 감을 수 있고 이런 게 역산이 이제 좀 되겠죠. 이제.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내가 몇 턴을 감을 수 있는지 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AL value를 통해서 이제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권선경에 따라서 내가 흘릴 수 있는 어떤 최대 전류량도 이제 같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좀 이제 그 잘 알아야 되겠다. 뭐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진 않던데, 요게 이제 그러니까 AL value를 알면은 사실 이제 그 다음에 AL value하고 그 다음에 내가 감을 수 있는 어떤 인덕턴스라든지 그 선경이 이제 결정이 되면은 이제 L 값도 결정돼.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직류 중첩 특성, 그러니까 직류 중첩 특성이란 거는 이제 그 L 값 대비해 가지고 내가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량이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특정 코어, 그러니까 여기 설명이 되어 있지만 페라이트 코어의 포화 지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지점에서는 이제 포화를 해가지고 이제 그 코일이 거의 이제 그 단선이 되는 어떤 그런 걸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도 보면은 이제 이런 그 이제 아까 같이 그런 특성이 안 나와 있더라도 요 그래프의 어떤 요 사양, 그 다음에 이 감을 수 있는 어떤 이제 이 그 권선수를 통해서 이제 내가 제대로 흘릴 수 있는 전류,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 어떤 그런 그래프 특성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내가 L 값을 뭐 예를 들어 이제 10 마이크로를 했을 때는 이제 예를 들어 여기 보면 이제 뭐 이 전류 단위가 이제 여기 밀리암페어니까 이제 그 500 밀리암페어까지 흘릴 수 있는데, 근데 만일에 이제 여기 500 마이크로를 하니까 이제 뭐 90 밀리암페어도 못 흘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요런 그래프가 나와 있으면은 이제 그 그래프를 하게 되면, 그러면 이 그래프가 나와 있다는 거는 내가 500 마이크로 헨리를 이제 감으면은 뭐 몇 파이에 뭐 이제 그 어떤 선경도 이게 보면 나와 있겠죠. 이제 이게 보면 이런 식으로도 이제 나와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이런 코어는 이제 그 선경은 이제 안 나와 있고, 선경은 안 나와 있고, 이제 이런 그래프를 해가지고 이제 어떤 직류 중첩 특성을 이제 추정하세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도 이제 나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이 AL value를 통해서 우리가 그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이제 목표라는 L 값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몇 턴을 감아야 되냐, 이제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어떤 권선 정보를 이용해서 내가 흘릴 수 있는 어떤 그 최대 전류량도 이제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AL를 통해서 이제 L 값, 그 다음에 감을 수 있는 그 권선수, 그 다음에 내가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량, 요 세 가지를 우리가 그 이제 코일을 설계할 때는 이제 좀 알아야 된다. 뭐 요렇게 우리가 좀 <clears throat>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검증 및 평가죠. 사실 이제 이게 이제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요것도 이제 그 여기 보면 이제 평가 항목으로 해가지고 이제 제가 옛날에 이제 그 방산을 하면서 이제 그 뭐 방산전북 같은 경우는 또 좀 이제 엄격하다 보니 이제 그 항목을 좀 이렇게 엄청나게 많죠, 이제. 그래서 이 정도는 이제 좀 이렇게 해야 된다, 뭐 하는 걸 이제 좀 알고 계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전원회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해야 되는 건 이제 그 뭐 load regulation, line regulation, 그러니까 이제 line regulation은 이제 입력 전압을 변화시켰을 때, 그 min에서 max로 변화시켰을 때 이제 그 출력이 이제 변화되는 게 어느 정도 이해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load regulation은 이제 그 출력 부하를 거의 무부하에서 이제 max 부하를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그 출력 어떤 그 변화가 이제 뭐 몇 퍼센트 이하로 제한되는데, 이런 건 이제 좀 기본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평가를 우리가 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PCB artwork과 이제 EMI 대책. 그러니까 PCB artwork하고 EMI 대책은 뭐 거의 그냥 한 몸이라고 뭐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switching loss에 대한 어떤 발열 대책 뭐 이런 것도 좀 중요하지 않나 뭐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FE, 그러니까 뭐 우리 power FET에 대한 내용도 여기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전자파 대책에 대한 이제 PCB artwork 디자인 뭐 관련해 가지고도 좀 요 블로그에다가 이제 제 나름대로 알고 있는 내용을 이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뭐 좀 예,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저도 지금 이제 오트의 EMC 공학이라는 책을 가지고 지금 좀 정리를 하고 있는데, 뭐 최근에 좀 바빠가지고 좀 많이 좀 약간 미뤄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15장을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 이제 좀 한 절반 정도 정리가 됐는데, 뭐 이제 되면은 좀 빨리 예, 또 그것도 이제 동영상으로 좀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전원회로 설계 아니면은 이제 그 DC 컨버터 관련 설계 관련해 가지고 이제 요 위에 제가 올린 그 5가지 카테고리 외에 이제 나머지 분 것들은 또 이렇게 좀 따로 좀 이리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뭐 요 이제 관련한 내용 뭐 요렇게 좀 참고를 예, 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전원, 그럼 여기 이제 그 이제 우리가 히트 싱크라든지 이제 방열 설계할 때 하는 내용 뭐 이렇게 좀 정리를 예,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물론 이제 그 DCDC 컨버터 관련해 가지고는 저도 이제 그 옛날에 이제 아주 그 이제 초창기에, 그러니까 뭐 거의 한 20, 한 뭐 한 7, 8년 전 일이긴 한데, <clears throat> 이제 뭐 그때 이제 배운 이제 내용을 이제 기준으로 한 거고, 그 이제 어떤 뭐 최신 이제 그 뭐 최근에는 사실 DC 컨버터를 설계할 이제 그게 없었죠. 이제 그러니까 뭐 이제 전원회로를 설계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이제 우리 그 DSP나 이제 마이콘 보드 이제 전원 공급하는 이제 flyback 회로 뭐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뭐 솔루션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꼭 그런 거는 이제 칩 써가지고 이제 트랜스는 또 제가 설계해가지고 뭐 그런 거는 좀 간단하니까 이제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보면은 또 뭐 통신용이나 그 다음에 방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이제 신코나 뭐 에머슨이나 이제 이런 뭐 바이코나 이런 데서 또 그 이제 조금 이제 성능이 좋은 이제 그런 이제 DC 컨버터들도 상당히 좀 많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코일도 이제 뭐 PCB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PCB에 내장된 어떤 그런 걸 뭐 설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좀 듣기로는 이제 FET switching 주파수도 한 1MHz 이상으로 이제 뭐 구동한다는 얘기도 좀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메가 이상으로 구동한다는 얘기는 옛날에 저도 이제 그 DC 컨버터 할 때 이미 한 거의 뭐 20, 한 5, 6년 전부터 나오던 이제 얘기고, 뭐 그 뒤로 이제 한 5, 6년 지나니까 이제 이미 뭐 적용된 걸로 뭐 그렇게 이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그 어떤 이런 어떤 이제 기본적인 topology 자체가 뭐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최신 기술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어떤 그 DC 컨버터를 설계하는 데 있어 가지고 요 다섯 가지 카테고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좀 필요하지 않나, 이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 블로그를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알 텐데, 혹시 또 이제 이 제 블로그를 또 안 보시는 분들은 또 모를 것 같아 가지고 뭐 오늘 조금 이제 소개를 좀 드리고자 예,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우리가 뭐 전력전자를 하게 되면 이제 뭐 flyback 회로는 기본적으로 좀 그 뭐 알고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마이콘 보드나 DC 컨버터, 그 마이콘 보드는 이제 뭐 DSP 그 제어 보드에 이제 전력을 공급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좀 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이런 뭐 바이코나 에머슨 이런 데서 이제 진짜 전문적으로 뭐 DC 컨버터를 설계를 하시는 분도 뭐 계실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이런 그 DC 컨버터 절차에 대해서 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뭐 알고 있으면은 뭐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그 DC 컨버터를 설계를 하지 않더라도 내가 이제 어떤 그 이제 DC 컨버터를 사올 때 이제 뭐 또 이제 좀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그 DC 컨버터 설계 절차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예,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